안녕하세요. 엔터식스 공식모델 민지오입니다. 오늘 지오와 함께 엔터식스 데이트 함께 가실 거죠? 안양역에 내리면 바로 보이는 이곳은 엔터식스 안양점인데요. 안양의 hot place, 엔터식스 안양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서프라이즈 라이브러리에 왔습니다. 이곳은 자유롭게 독서도 할 수 있고 쇼핑하다가 잠깐의 휴식을 취해도 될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장소인 것 같아요. 저도 읽을 만한 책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서프라이즈 라이브러리 바로 옆에는 리프레시 가든이 있는데요. 이곳은 대형 공기청정기가 있어서 청정한 공기를 마음껏 마시면서 멋진 포토존으로 사용될 수 있는 공간에 있습니다. 어떻게 타? <laughs> 열린다. 쇼핑하면서 스트레스까지 풀 수 있는 이곳은 바로 게임 스테이션! 친구들이나 가족들끼리 와서 함께 즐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쇼핑에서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푸드인데요. 육 층에는 식당뿐만 아니라 다양한 간식거리들이 있습니다. 놀이공원에 온 듯한 기분을 들게 하는 이곳은 회전목마 카페입니다. 주변에 판매하는 음식들을 이곳에서 먹으면 색다른 기분이 들고 특히 사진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쇼핑도 하고 게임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음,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오히려 좋아. 엔터 식스!